인천 서해갑문을 출발해서 낙동강 하굿둑길까지 육백삼십삼 킬로미터의 국토 종주길입니다. 어, 자전거길을 걸어서 시작했는데 오늘이 드디어 십 주차 이 일째, 연속 일수로는 이십 일이 되겠습니다. 어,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된 지금 출발합니다. 아, 기분이 정말 좋네요. 십 주 만에 십 킬로그램를 뺄 수 있었던 거는 아마도 이 걸음도 있지만 술 안 먹고, 어, 걸은 거에 노고가 없어지지 않도록 음식 조절도 해가며, 어, 성남 태평병원이라는 데서 이엠에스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Electric Muscle 어, Stimulation, 그 운동 자극을 통해서 한 이십 분 정도를 하면은 네 시간 정도 효과가 있다는 기계를, 어, 서울 상계동에 있는 백병원 간호과장 출신인 현직 전경란 제 친누나가, 어, 제게 알려줘서 거기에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치료를 받았던 그런 효과 때문인 것도 있고요. 자, 낙동강 하굿둑길 이백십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저는, 음, 십 주간, 에, 거의 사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십사 킬로미터를 마주 걷고 그럼 이십 킬로미터가 남게, 이백 킬로미터가 남게 되겠죠? 그러면 굳이 여섯 주가 아닌, 어, 다섯 주 만에, 에, 주당 사십 킬로미터씩 이백 킬로미터를 걷게 되면 앞으로 남은 육 주 중에 한 주 정도는 그 개인적인 모임에 가고 오 주 만에, 즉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낙동강 하굿둑에서 맞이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낙조를 보며, 어, 어떤 느낌이 들지는 가봐야 되겠지만, 고등학교 때 제 친구가 있어요. 영어를 되게 좋아했던, 그래서 지금은 호주에 살고 있는 이기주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다. 두 단어가 기억이 나는데, 그 paramount ecstasy, 뭐 지상 최대의 짜릿함, 행복, 뭐 그런 뜻이었고요.
그 청소년 문제라는 거를 아냐고 물어봤, 물어봤는데 제가 그때 대답을 못했었는데 그 녀석이 저한테 알려줘가 지금도 그 제가 이, 외우고 있는 겁니다. Juvenile delinquency. 어, 이런 정도 영어가 또 기억이 나네요. 뭐 쓸데없는 얘기 같지만 하여튼 저는 또 이렇게 해서 하, 걸어갑니다. 오늘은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아마도 세 시간 내에는 주파할 게 될 것 같습니다. 요걸 마치고 대구 쪽으로 돌아와서 춘천 중앙국민학교 당시 축구선수였던 제가 그 당시 체격이 머리 하나 더 컸던 최성규라는 주장이 오늘 전화가 왔더라고요. 야, 너 대구를 지나가면서 나한테 안 들러가면 어떡하냐? 그래서 그래, 그럼 내가 마치고 가마. 그래서 저녁을 같이 먹기로 했으니까 다니다 보니 음, 좋은 친구들도 있고 좋은 풍광도 있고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시간이 흐른다고 내게 걷어, 거저 얻어지는 것이 있습니까? 제가 천구백육십일 년생인데 환갑, 진갑 다 지나도록 그런 건 없습니다. 물론 다가오는 시간과 세월에 맞춰서 당랑거철로 맞서봐야 제게 큰 뭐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뭔가, 어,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애써 노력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야 얻을 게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소신으로 오늘도 걷습니다. 어, 이백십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오늘 한 십오 킬로미터 걷고 이백 킬로미터를 남겨놓고 십육 주차 중 십 주차 이 일째를 마감하려고 합니다. 중간에 한 번 더 찍고요. 종점에서 한번 찍고 파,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념으로 제가 사진을 돌려서 날씬해진 칠십오 킬로그램 한 사십 년 전의 모습으로 돌아간 몸무게를, 어, 공개했으니 한번 돌려서 얼굴도 보여보겠습니다. <laughs> 많이 늙었죠? 환갑 진갑이 다 지났으니. 이 모자는 우리 동기가 동아대학교 나오신 남영신 사성장군 출신으로, 출신으로, 어, 알오티씨 출신으로는, 음, 처음 육군 참모총장을 역임하시고 퇴임한 동기가 이게 뭐더라? G 뭐였더라 이게? 응. Ground Operation Command 지작사령관 시절 하사한 모자를 쓰고 가는 중입니다. 사설이 길었네요. 어차피 이건 뭐 제가 자랑질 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제 일상생활 같은 거를 신변잡기성 글로 또 동영상, 문자와 사진을 남기면서 찍은 거니 예쁘게 봐주십시오. 어, 앞서 이 길을 자전거 길이니 이 길을 자전거로 가는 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어쨌든 시작한 지 십 주간 한 번도 어, 밑에서 걸어오는 분이나 아니면 저를 저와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는 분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음, 애당초 이 길이 자전거 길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도보 여행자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걸어보니 딱 한 가지 단점은 있습니다. pave, pave 도로라 그러나요? Pave road? 이게 그 포장도로이기 때문에 장시간 걷게 되면 무릎에 안 좋은 영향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깔창도 그다음에 발 사이 끼우는 에, 기구도 해서 그런지 뭐 전혀 느낄 수가 없이 지금까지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잘 걸어왔습니다. 음, 어쨌든 이렇게 또 시작점에서 동영상을 남겨봅니다. 자, 후보생 때는 충성, 군대 가서는 구사단 신병교육대 교관 및 소대장을 했으니까 백마, 다시 지금은 국가에 충성하는 의미로 세 가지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충성! 백마! 충성! 전성호였습니다.